긴긴 하루 끝에 집에 돌아가 싫지도 않고 누워 낮은 천장만 물끄러미 눈을 감으면 오늘 네가 했던 모든 말, 또 내가 하려 했다 속으로만 삼키던 말 모두 떠올라 울렁거려. 너의 말은 항상 옳고 한참 듣다 보면 하려던 말 까먹어서 우물쭈물 더듬대는 내 모습이 참 이게 아닌데, 그니까 내 말은 지금 내가 좋아한다고 너를 말야.
<laughs> 박수 한번 줍시다. 너 지금 내가 왜 박수 한번 줍시다 했는지 알아? 이런 센스쟁이 같으니. <laughs> 너 지금 사실 네가 프레젠테이션 한 거 다 반대로 했어.
아, 그래요?
응. <laughs> 근데 내가 지금 뭐 칭찬하려고 그러는지 알아? 이거는 있어. 그러니까 변화라는 건 있는 거야. 아까 너 upbeat로 시작해서 downbeat로 떨어졌거든?
네.
그래서 여기 너의 말은 항상 옳고 하고 팍 떨어뜨렸단 말이야. 근데 방금은 너의 말은 항상 옳고 항상 upbeat로 했어.
네.
이거 다 반대로 했단 말이야, 아까랑. 정확히 반대로. 근데 문제는 뭐냐? 아, 문제라기보다는 좋은 건 변화시켰어.
네.
변화시켜서 안 지겨운 거야. 근데 너는 네 의도랑은 반대였다는 거지?
아, 근데 처음에는 좀 한데 소리가 잘 안 나와가지고.
생각처럼은 잘 안 된 거잖아. 그래. <laughs> 그리고 얘 이것도 했어 지금. 길게 불렀다가 짧게 불렀다가 좀 중간으로 불렀다가 길게 불렀다가 뭐 이런 것도 했단 말이야. 그런 건 감각적으로 굉장히 칭찬할 만한 건데 네가 라이브에 가서 아니면 오디션장이나 그 입시장에 가서 이렇게 하는 거는 사실 되게 잘한 거야.
네.
되게 잘한 건데 녹음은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디렉터가 자 여기 지훈 씨 이렇게 합시다 했잖아. 아, 근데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일단은 이렇게 하자. <laughs> 그래서 자 이거 만약 이거 upbeat로 부르려고 하니까 어떻게 나와야 돼 그럼?
네.
해봐.
긴긴 하루 끝에
그래.
집에 돌아와
그래, 그대로 계속 이 흐름이 나오겠네.
씻지도 않고 낮은 천장만 물끄러미 눈을 감으면 오늘 네가 했던 모든 말 또 내가 하려 했다 속으로만 삼키던 말 모두 떠올라 울렁거려. 너의 말은 항상 옳고 한참 듣다 보면 하려던 말 까먹어서 우물쭈물 더듬대는 내 모습이 참 이게 아닌데, 그니까 내 말은 지금 내가 좋아한다고 너를 말야.
음. <laughs>